사업가이자 요리 연구가인 백종원 씨를 아십니까? 이분이 나오는 프로그램을 즐겨보지는 않지만 요식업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 솔루션을 펼치는 한 프로그램에서 이 백종원이라는 사람이 어떤 마인드로 요리를 하고 사업을 하는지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노하우와 요리 철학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고 또 그것을 통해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저는 단지 이분이 온전하고 칭찬받아서 마땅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고 있는 이 일과 그리고 나름대로의 철학과 그리고 열정을 가지고 얼마나 애쓰고 살아가는가에 대해 배울 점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모르드개 또한 그렇습니다. 그는 바사 제국에서 포로의 신분으로 사는 사람이었지만 에스더를 왕후의 자리에 앉히고 그녀를 물심양면으로 지키고 또는 가르치는 역할을 성실하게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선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하수에로 즉위 십이 년쯤으로 추측되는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궁을 드리기 위함인지 오늘 말씀에 보면 다시 한번 처녀들을 모으고 있는 이때에 모르드개는 궁궐문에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에스더와 그리고 모르드개가 각자의 자리에서 충실히 지내고 있었고 궁궐문에 있었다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서 에스더를 가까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는 모르드개의 직위가 어느 정도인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모르드개는 에스더, 에스더의 일거수일투족을 가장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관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에스더는 여전히 자신의 신분을 유다인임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이는 모르드개가 에스더, 에스더에게 부탁한 부, 어, 부분이기도 한데 아직은 자신의 신분을 밝힐 위치나 상황이 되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치 어, 주말 드라마의 주인공 설정과 좀 비슷한 느낌을 받지 않으십니까? 마지막에 다 되어갈 때 밝혀지는 주인공의 신분과 같이 말입니다. 어쨌든 모르드개는 무슨 일을 하는 관리인지는 본문이 말하고 있지 않아서 알 수는 없지만 궁궐에서 적법한 일을 하는 관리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현재의 직위를 가지게 된 것은 에스더의 왕이 왕후 즉위 이후에 생긴 일이 아닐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한 사건이 생깁니다. 그것은 바로 왕의 암살을 계획하려는 음모였습니다. 공모자는 왕의 주변을 지키는 내시인 빅단과 데레스였습니다. 내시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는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들은 궁궐문을 지키는 내시였고, 그리고 왕에게 꾸중을 들었는지 혹은 그들이 비리를 들켰는지 알 수는 없지만 이십일 절에 보면 원한을 품고 왕을 암살하는 계획을 세웠다라고 말씀합니다. 왕의 생명을 보호할 임무를 지닌 사람들이 도리어 왕을 해치려는 그런 마음을 품었으니 참 아이러니한 일 아닙니까? 그러나 이들의 모의는 모르드개에게 발각됩니다. 그들이 어떻게 왕을 암살할 것인지 본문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이 일을 미리 알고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가서 알립니다. 그러자 이 에스더는 즉시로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이 사건을 조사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빅단과 데레스가 암살을 모의했다는 실증, 즉 증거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둘은 나무에 달리게 되고, 그리고 왕의, 왕은 모르드개의 공을 궁중일기에 기록하라 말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의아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모르드개의 공만 기록할 뿐이지 어떤 다른 상을 받았다는 점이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모르드개의 신고로 국가적 위기를 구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땅한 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단지 궁중일기에만 기록될 뿐입니다. 이 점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깨닫게 합니다. 첫째는 이제 곧 등장할 하만이라는 인물과 그리고 모르드개의 대결을 긴장감을 더욱더 끌어올리게 한다는 점과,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상을 받든지 받지 않든지 간에 선하게 살아야 한다는 데 그 목적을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두 가지 목적 중에서 후자에 말씀드린 선하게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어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착한 일을 할 때 선한 의도로 일을 했다가도 언젠가는 보상받겠지 하는 그런 보상 심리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사실 모르드개가 한 행동을 보면은 어찌 보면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조국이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온 이 땅에서 유다인들을 지배하고 있는 왕이 죽으면 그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에스더가 왕후로 자리 잡아가고 있고 반란 음모가 자신에게 득이 될지 실이 될지 긴밀하게 따져보지 않고 왕의 구원을 우선시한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훗날 더 큰 구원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선한 일로 인한 보상이 우리에게 곧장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영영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분명한 사실은 주님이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늘 주님 안에서 충성되고 정직하고 바른 삶을 살기 위해 애써야 할 것입니다. 물론 실수하고 욕심과 탐욕이 우리를 지배하려 들지 모릅니다. 실패투성이로 남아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늘 주님 안에서 충성하고 바르고 선한 삶을 살아가도록 애쓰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물론 구원의 열매로 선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지 구원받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선한 이웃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더욱더 다가가야 할 것입니다. 제가 잘 아는 어느 예수 잘 믿는 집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어, 주일이면 예배를 잘 드리고 그리고 선한 일에 힘쓰는 그런 집사님입니다. 어느 날 믿지 않는 어느 한 분이 와서 이 집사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다른 사람은 다 못 믿겠는데 제가 집사님만 보면은 정말 예수 믿을 수 있겠다고. 제가 정말 집사님만 보면 교회 나가고 싶다고. 어떻게 그렇게 선하고 바르게 사십니까? 라고 이야기했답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 잘 믿으세요. 그러면 바르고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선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 원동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늘 그분의 삶을 갈구하면서 그리고 예수님의 그 삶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신앙 양심을 힘써 지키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왕의 암살 음모가 모르드개의 활약으로 순조롭게 마무리가 된 이 장과는 달리 삼 장에서는 정반대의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왕의 목숨을 구원한 모르드개가 하만의 등장과 계략으로 모르드개를 비롯한 유대, 어, 모든 유대인들의 목숨이 경각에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에스더에게는 유다인임을 비밀로 하라고 했지만 삼 장에 들어와서는 자기 스스로 이 유다인임을 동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로 인해 모르드개가 이중인격자가 아닌가 하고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에스더가 왕후에, 왕후에 오르고 얼마 동안 혹여나 유다인이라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내심 초조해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들이 포로로 끌려온 유다인이고 소위 하나님의 은혜로 잘 풀렸다고 외치고 다녔다면 바사 제국의 경계와 동포들로부터 극심한 견제와 의심을 받아왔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 하만이라는 인물은 함므다다의 아들로 그의 신분과 지위가 삼 장 일 절에서 보건대 모든 대신들 위에 두었다고 말씀합니다. 즉 신하 중에 신하이고 왕다음 다음의 권력자가 이 하만이었던 것입니다. 당시 왕정체제였던 것을 감안해 볼 때 하만의 권력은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다녔을지 모릅니다. 이리하여 왕의 명령대로 하만 외의 모든 신하들이 하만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인사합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만이 하만에게 절하지도 꿇지도 않습니다. 이 용감한 사람은 바로 모르드개였습니다. 하루 이틀 무릎 꿇고 절하지 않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날마다 다른 신하들이 와서 당신은 왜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느냐고, 왕의 명령을 무시하는 것이냐고 묻습니다. 이에 모르드개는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립니다. 모르드개가 이같이 말하는 이유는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은혜를 입었거나 그리고 구할 때 외에는 하나님과 왕 외에는 절하지 않기 때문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만이 아말렉 사람이며, 세 번째로 모르드개도 다니엘과 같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특출났기 때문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중에서도 두 번째 이유가 어떤 것인가 하면 일 절에서 하만을 아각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이 아각은 사무엘상 십오 장 팔 절에 보면 사울왕 당시의 아말렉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사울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사울 왕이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지 않고 아각을 살려둠으로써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이로 인해 사울 왕은 하나님으로부터 왕권을 잃어버리고 아각은 잠시 잠깐 살지만 결국 사무엘의 손에 죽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아말렉과 사울은 친해질래야 친해질 수 없는 적대 관계이지만 하만과 모르드개의 경우를 통해 더 그 관계가 악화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하만은 이 왕의 명령으로 그의 지위가 어마어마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두가 경의를 표했지만 오직 모르드개만은 절하기는커녕 무릎도 꿇지 않았습니다. 이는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모르드개의 신앙 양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저와 여러분은 사회법을 존중해야 합니다. 질서를 깨뜨리는 것은 비록 잘못된 일이라 할지라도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에 대한 충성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도 않은 것 같은데 자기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은 조심스럽지만 자신의 생각이 가득한 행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새벽에 잠언 말씀을 가지고 묵상해 나가고 있지만 그 말씀 가운데 많이 발견할 수 있었던 것은 계획은 사람이 한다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그분의 계획과 뜻을 묻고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아갈 때와 머물 때와 그리고 당당하게 고백할 때와 침묵할 때를 잘 분별하는 지혜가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필요한 요즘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온전한 신앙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나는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생계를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주일에도 일을 하시러 가는 성도님들을 심심치 않게 본 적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는 아닙니다. 가시면 안 된다고 온전한 주일을 드리신 후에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도 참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너무 안타까운 상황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도 뚝심이 있는 성도님들은 대부분 예배 자리를 지키시지만 한 주 두 주 자리를 비우다 보면 신앙도 한 움큼 두 움큼씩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사단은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매주 예배할 필요가 있느냐고. 힘들 때마다 가든지 아니면 세상 일도 바쁜데 언제 다 예배를 보겠냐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온전한 신앙 양심과 뚝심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그분을 바라보는 신앙의 뚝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의 기적을 보고 마라의 쓴물과 구름 기둥, 불 기둥을 경험하고서도 불만을 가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언약을 받는 동안 어떻게 하였습니까? 모세가 돌아오지 않, 않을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경배했다는 것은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모세의 중재로 하나님의 마음을 간신히 누그러뜨립니다. 어쨌든 오늘 나의 신앙을 좀먹고 있는 그런 우상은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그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먼저 이런 유혹을 뿌리치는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모르드개는 단호했습니다. 유다인으로서 아말렉 사람에게 무릎을 꿇는 것은 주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왕의 명령이라 하더라도 말입니다. 세상의 법을 지키는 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행위입니다. 그러나 신앙과 양심의 진리에 배치되는 행동은 거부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가르치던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 학생이 학교에서 수업을 듣는데 과학 시간에 선생님께서 질문했다고 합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그 학생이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러자 그 선생님께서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아멘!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아주 짧은 이야기지만 너무나 많은 것을 생각해주는 답 아닙니까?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이런 신앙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결단하고 우리의 뚝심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정말 이 주일, 주일의 이 시간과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에 그 어느 것도 우상에게 양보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공의로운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만에게 무릎 꿇고 절을 하라는 왕의 명령을 거부하는 모르드개에 대해 엉뚱하게도 왕에게 보고되지 않고 하만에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보아도 하만의 권세가 거의 왕에 필적할 정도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높은 하만의 권세만큼 그의 도량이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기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 이야기를 듣고는 크게 화를 냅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니 모르드개의 일만 보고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에 속한 그 민족까지 하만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만은 모르드개의 민족, 즉 유다인들을 다 멸하기로 다짐합니다. 모르드개에 대한 사적인 분노가 그와 속한 민족, 그 공동체에게 분풀이하려는 지나친 이기심과 그리고 야비함, 이를 통해 자신의 권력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 민족을 쓸어버리려는 오만함과 잔인함이 보이는 대목입니다. 아말렉 자손 하만은 아각의 후예답게 사적인 감정을 내세워서 공적인 권력의 칼을 휘두르려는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공적인 일에 대한 대해서 사적인 분노를 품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분노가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자제하고 분노를 내려놓는 성도가 참 그리스도인입니다. 내 안에 있는 분노 하나를 억제하지 못하는데 어찌 아직 예수님 믿지 않은 영혼을 변화시킬 수가 있다고 보십니까? 가면을 쓰고 친절한 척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전도는 영혼의 깊은 나눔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지체로 인도하는 일입니다. 자신의 본 마음을 숨기고 전도하면 처음에는 통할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다 들통나고 영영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 어느 때이든지 공의로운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누구나 인간적인 감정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에는 공의가 따라야 합니다. 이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속한 경산중부교회는 공의로운 공동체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공의로운 공동체였다면 하나님 앞에 거룩하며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그런 공의의 공동체로 거듭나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한창 육일삼 지방선거 유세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지도자가 지지를 얻어서 국민을 위해 힘써 일하는 일꾼이 뽑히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런데 전에도 선거를 바라보고 이번에도 선거를 바라볼 때마다 아쉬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선의의 경쟁을 하고 정말 투표를 통해서 대결하기보다 소위 네거티브 전략이라는 그런 전략으로 내 상대방 후보를 깎아내리고 비난하는 식의 그런 전략이 계속해서 눈에 보인다는 것입니다. 물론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 그 후보의 가려진 진실을 보여주어서 유권자들이 잘 분별해서 좋은 일꾼을 뽑을 수 있, 어, 있는 그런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있지도 않거나 아직 진실 규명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 후보를 깎아내리거나 인격적이지 않은 진실을 접하게 하는 것은 처음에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것은 과연 선거를 위한 공의로운 경쟁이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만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만약 그릇이 크고 하나님 경외하는 그런 유다인이었다면 모르드개의 행동에 대해 달리 행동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와스디 왕후의 태도에 대해 더 큰 반응을 보인 아하수에로 왕처럼 하만도 일을 더 크게 만들어서 유다인들을 진멸하려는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실제로는 유다인들이 다 미워서 꾸민 계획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모르드개로 인해 유다인들이 큰 위험에 빠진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온전히 세워나가는 데 앞장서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온전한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는 데 있어서 불의나 거짓이 들어올 수 있습니까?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데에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 이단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재력과 인간적인 상냥함으로 정통교회를 힘들게 하지만 결국 공의가 아닌 거짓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실상은 공의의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예전에 같은 공동체에서 함께 하던 지체의 말이 생각납니다. 지금은 저들이 잘 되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불로 다 사그라들 것입니다. 하고 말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의 공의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맞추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목장 모임이나 교회의 그런 공적인 모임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이것은 아무리 말씀드려도 지나치지 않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공의를 세우지 않고 사적인 감정과 암투만 계속된다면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모르드개와 유다인의 운명이 바람 앞에 등불 같고 고난이 예상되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공의가 바로 서 있다면 결국에는 승리할 것입니다. 모쪼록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공의 앞에 자신을 내려놓고 승리하는 경산 중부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모두는 선한 양심을 지닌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내 안에서 불평, 불만과 거짓의 영이 지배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들을 밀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남을 잘 돕고 나의 자녀들을 바른 인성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며 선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공의로움을 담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됩시다. 주님의 공의로 인해 이유 있는 뚝심이 우리 안에 세워질 때 주님의 복음이 흘러넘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말씀 안에서 온전함이 넘쳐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일 분 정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